안녕하세요. 피오나샘의 재미있는 가베놀이 2가베 네 번째 시간이에요. 2가베 네 번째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아주 재미있는 회전놀이를 할 거예요. 먼저 2가베를 불러볼까요? 자, 2가베 나와라. 짠! 자, 2가베에서 회전틀 먼저 꺼내볼게요. 회전틀을 꺼내자. 자, 회전틀은 어떻게 생겼냐면, 네, 어우 무거워요. 엄청 무거워요. 어우 무거워라. 자, 이거를 여기다 놓고, 그리고 기둥 나와라. 야! 기둥은 하나, 둘, 두 개가 있어요. 그런데 이 기둥을 보면 여기는 이렇게 얇게 돼 있고 여기는 이렇게 깊게 돼 있어요. 어떻게 꽂아야 될까요? 이렇게 꽂으면 아, 흔들거려요. 안 돼요. 자, 이렇게 튼튼하게 꽂아주는 거예요. 이쪽도 튼튼한 쪽으로 이렇게 짠! 꽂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가 있는데요. 위에 구멍이 보이죠? 여기 이렇게 꽂아주고, 그 다음에 우리 낚시놀이 했던 이 고리 달린 실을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꽂아주고 회전틀 조립 끝! 네, 회전틀 조립이 끝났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이갑의 도형들을 막 회전시켜 볼 거예요. 먼저 고리 달린 구를 꺼냈어요. 구를 회전시키면 어떤 모양으로 변할까요? 짜잔! 이 회전놀이를 할 땐 이 가느다란 막대를 준비하세요. 그리고 먼저 이렇게 돌려주고 가운데 이렇게 꽂아주는 거예요. 자, 이제 회전시켜 볼게요. 하나, 둘, 셋, 슈! 자, 그런데 구는 돌아가는 게 보여요? 돌아가도 돌아가도 아! 구 모양으로 됐어요. 그리고 친구들 이렇게 회전을 시킬 땐 막대를 이렇게 내렸다가 다시 빨리 올려야 돼요. 이렇게 하고 내리고 있으면 멈춰버리죠? 맞아요. 회전 놀이 할 때 이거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잘 보세요. 먼저 이렇게 조금 돌린 다음에 자, 회전을 시켰죠? 자, 그 다음에 막대를 가운데 이렇게 끼워 놓고 하나, 둘, 셋 누른 다음에 바닥으로 내려가자마자 이렇게 올리세요. 내려가자마자 올리세요. 내려가자마자 올리세요. 자, 올릴 때도 멈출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멈출 때까지 기다려야지 막 올리자마자 다시 또 내려가, 이게 멈춰버려요. 알겠죠? 친구들? 그런데 구는 아무리 돌려도 똑같은 모양이라 다른 걸 꺼내볼게요. 구! 원기둥을 꺼내보겠습니다. 원기둥 먼저 이쪽을 먼저 이렇게 해볼게요.
자, 회전시켜 보겠습니다. 슈! 어때요? 모양이 다른 모양이 보이죠? 어머, 원기둥을 세워서 회전시켰더니 모양이 다르게 보여요. 자, 무슨 모양으로 보이나요? 선생님은 팽이 같기도 하고요. 항아리 같기도 하고요. 그쵸? 친구들은 어떻게 보여요? 자, 그럼 이제 이 원기둥을 옆으로 꽂아보겠습니다. 자, 이런 곡면이죠. 곡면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둥근 면, 곡면을 한번 회전시켜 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슉! 어때요? 친구들 보여요? 와! 신기해요! 원기둥 안에 구가 있어요. 구가 숨어있네요. 이야, 다시 한번 빠르게 돌려볼게요. 어때요? 보이세요, 친구들? 맞아요. 원기둥을 이렇게 돌렸더니 안에 구가 숨어 있었어요. 와, 신기하다. 다시 돌려볼게요. 보이죠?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모서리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걸어서 한번 돌려볼게요. 짜잔! 오! 뭐처럼 보여요, 친구들? 네, 뭐라고요? 글쎄, 선생님은 다이아몬드처럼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다시 또 팽이 같기도 하고요. 아까랑 모양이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보이는구나. 원기둥 모양 재밌네요. 그쵸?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정육면체를 꺼내보겠습니다. 자, 고리 달린 정육면체 먼저 이렇게 네모난 면 가운데 고리를 걸었습니다. 아, 근데 친구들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혹시 선생님이 친구들 잘 보라고 이걸 치울까요? 잘 보일까? 자, 하나, 둘, 셋! 짠! 어때요? 더 잘 보이게 해볼까? 자, 스케치북을 이렇게 대줄게요. 잘 보이나요? 굉장히 신기하게 보일 텐데 선생님은 보여요. 원기둥이 보여요. <laughs> 자, 정육면체를 돌렸더니 그 안에 이번에 원기둥이 숨어 있었어요. 아까 원기둥 안에는 구가 숨어 있었는데 정육면체 안에는 원기둥이 숨어 있네요.
선생님이 여기 모서리 부분에 꽂아볼게요. 모서리 부분. 자, 돌려볼게요. 어때요, 친구들? 오, 선생님은 UFO가 생각나요. 우주선, 비행접시. 와우! 하늘을 나는 우주선처럼 보이기도 하고, 무슨 집게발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춤을 추는 발레소녀 같기도 하고요. 친구들은 어떻게 보여요? 자, 짜잔! 마지막으로 여기 정육면체 꼭지점에다가 이렇게 고리를 걸어서 이렇게 걸고, 자, 이제 돌려보겠습니다. 친구들 잘 봐요. 어? 와! 이거는 진짜 완전 뾰족한 팽이 같기도 해요. 모래시계에서 모래가 떨어지는 그거 알아요? 모래시계? 그리고 또 우주선 같기도 하고 아이스크림 콘 같기도 하고요. 와, 지금 정육면체 회전시킨 모습 어때요? 재밌죠? 친구들 꼭 해보고 싶죠? 친구들도 한번 집에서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돌아갈 때마다 모양이 다르게 변하기도 하거든요. 자, 그럼 친구들 우리 좀 더 재밌게 회전놀이를 한번 해볼까요? 친구들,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회전하는 물건 몇 가지만 만들어 볼 거예요. 자, 하나 만들었는데 이거는 팽이에요. 이렇게 팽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친구들도 한번 준비해 볼까요? 칠가베가 필요한데 이렇게 이런 모양 팽이도 만들고 꽃팽이도 만들고 또 다른 모양 별팽이도 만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선생님이 별팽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별 모양 팽이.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로 넣어볼까? 됐다. 별팽이에요. 친구들은 화살표 팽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꽃팽이도 있고 여러 가지 팽이 만들어 보세요. 선생님은 별팽이를 만들 거예요. 아주 간단해요. 이렇게 모양을 만든 다음에 앞뒤로 테이프를 한 번만 붙여줄게요. 십가베에 보면 이렇게 점이 있어요. 이 십가베 점을 가운데다 붙여주는 거예요. 짠! 그럼 끝이에요. 자, 팽이가 완성됐는데 이렇게 돌려도 되는데요. 잘 돌아가죠? 이렇게 돌아가는데 그냥 선생님은 손잡이를 이렇게 붙여줬어요. 팔갑에 짧은 막대를 이용해서 손잡이를 가운데 붙여줬어요. 자, 그럼 손잡이를 잡고 자, 팽이를 한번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와, 잘 돌아간다. 그럼 아까 이 친구 것 이것도 만들어 본 거 선생님 돌려볼게요.
우와, 이거 팽이샵인데 누가 더 잘 돌아가나. 와, 멋져요. 자, 친구들도 한번 팽이 만들어봐요. 그리고 또 다른 거 뭐가 있을까요? 네, 선생님 이번에는 신기한 걸 보여줄게요. 구갑에 고리를 갖고 왔어요. 구갑에 고리를 갖고 왔는데 이 구갑에 큰 고리거든요. 구갑에 큰 고리를 가지고 여기에 선생님은 마름모를 한번 붙여볼게요. 하나, 둘, 셋. 짜잔! <laughs> 어때요? 동그란 공 안에 뭔가가 들어있는 것 같죠? 자, 보석이 들어가 있는 건데 이번엔 그럼 다른 걸 해볼까? 동그라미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노란색으로 할까? 자, 그럼 이건 동그라미 안에 동그라미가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겠네요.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와, 어때요? 진짜 동그라미 안에 동그라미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구 안에 구가 들어있네요. 와, 재밌죠? 여기 여러 가지 채갑의 도형을 선생님처럼 이렇게 가운데 붙여놓고 한번 돌려보세요. 그리고 큰 고리 안에 중간 고리, 중간 고리 안에 작은 고리 이렇게 한번 붙여서 한번 돌려보세요. 이렇게 여러 가지 회전놀이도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선생님이랑 헤어지기 전에 자, 다시 회전틀을 가지고 왔어요. 여기 보면 정육면체가 있죠. 그리고 아까 어딨지? 여기 회전할 때 도와줬던 이 가는 막대. 먼저 여기 꼭지점 있잖아요. 정육면체 꼭지점에다 이렇게 꽂아주면 야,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이번에 손으로 자, 다람쥐처럼 막 돌려줘요. 야, 이렇게 모양이 보이죠? 자, 그럼 이번에는 여기 모서리에 있는 이렇게 돌려주세요. 어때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면, 가운데 면. 어때요? 와, 이렇게 돌려서 한번 친구들도 한번 어떤 모양이 보이는지 보세요. 자, 그럼 바베큐 놀이를 할 건데요. 이렇게 해서 테이프로 <laughs> 바베큐 놀이. 바베큐는요, 이렇게 그냥 한 곳에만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돌려가면서 구워줘야 돼요.
짠짠. 그리고 여기에 불이 있어야겠죠? 바베큐를 선생님은 이렇게 내 마음대로 불을 만들 거예요. 빨간색으로. 자, 빨간 불. 와! 자, 이제 불타오르고 바베큐는 돌아갑니다. 자, 돼지고기 바베큐를 돌려볼까요? 맛있게 맛있게 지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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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재밌게 친구들도 한번 이렇게 돌려보세요. 오늘 친구들 재미있게 회전놀이를 배웠는데요. 어때요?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랑 더 재미있는 놀이로 만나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